아, 배도 부르고 뭐 재밌는 거 없나? 어? 이게 뭐지? 다 풀면 어깨가 으쓱해지는 퀴즈?
나와 함께 문제를 풀어볼래?
와, 신기한 게임이네. 한번 해봐야겠다.
어스아워란 매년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실시되는 환경운동 캠페인이다.
너 어스아워에 대해 아니? 난 처음 들어봐서 답을 모르겠어.
어스아워란 매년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전등을 소등하는 캠페인이지. 정답은 O!
어스아워란 매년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실시되는 자연보전 캠페인이야.
고마워. 덕분에 맞췄네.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볼까?
사십 미터 두루마기 휴지 하나를 만드는데 삼십 년 된 나무 이 점 오 그루가 필요하다.
휴지 한 개를 만들 때 나무 이 점 오 그루 정도나 필요할까? 나는 X 같은데 너의 생각은 어때?
아니야. 휴지를 만들 때 나무가 엄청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어. O인 것 같아. 나만 믿어봐.
흔히 우리가 아는 사십 미터 두루마기 휴지 하나를 만드는데 삼십 년 된 나무가 이 점 오 그루나 필요해.
우와, 정말 대단한걸? 이렇게 나무가 많이 필요한지 몰랐어.
음, 그러면 지구를 위해 손 씻고 휴지를 쓰는 것보다 개인 손수건을 들고 다니는 것이 지구에게 훨 좋겠다. 얼른 다음 문제!
오케이, 마지막 문제야. 꼭 맞추자. 화이팅!
재활용되지 않은 일회용 컵은 녹지 않기 때문에 바다로 떠내려가면 위험하다.
일회용 컵도 시간이 많이 지나면 녹지 않을까?
아니지. 일회용 컵은 녹지 않기 때문에 바다에 계속 떠다니고 바다 생물들에게 위협이 될 거라고. 정답은 O!
플라스틱 일회용 컵이 분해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무려 사백오십 년이야. 강산이 마흔다섯 번이나 바뀌어야 하지.
덕분에 지구를 지킬 수 있게 됐어. 정말 고마워.
여러분도 지구를 위해 하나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